명동입니다. 유니클로 매장이 있었잖아요. 전부 여기가 비었습니다. 세 군데가 나란히 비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이 중앙로 바로 이면인데도 불구하고 한 길이 다 비어 있습니다. 빌딩 궁금할 땐 에이트빌딩. 오늘은 저희가 신도시 편에 이어서 대한민국의 제일 유명한 상권에 나와 있습니다. 그 정답은 바로 제 뒤에 나와 있는데요. 명동입니다. 아, 이게 코로나가 발병된 지 벌써 일 년여가 넘어가면서 이 상권이 그동안 언론과 매스컴을 통해 가지고 얼마큼 공실률이 높고 폐업률이 높은지 많이 보도가 됐었는데요. 실질적으로 대한민국 최고 상권이라고 불렸던 명동이 어떻게 지금 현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저희가 직접 한번 살펴보고 또 여러분들도 영상을 통해서 간접 체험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이 명동은 굉장히 권리금이나 임대료도 비싸고 또 외국인 관광객들 위주로 상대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유동인구를 통해서 평당 가격도 굉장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됐었습니다. 평당 십억 원 이상을 상회하는 금액에 거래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또 그렇게 거래가 됐던 건물들이 현재는 어떤 시세에 나와 있는지도 저희가 중간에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실까요? 네, 지금 일단 저희가 중앙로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일단 명동 중앙로 초입에 있는 유니클로 매장이 있었잖아요. 굉장히 큰 매장이었는데 지금 어, 보시는 것처럼 전부 여기가 비었습니다. 명동 유니클로가 나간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것처럼 저희가 좀 이른 시간대에 와서 한산하기도 하지만 아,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보는데도 굉장히 비어있는 상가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저희가 쭉 들어가면서 얼마나 더 상가들이 비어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런 유명 매장들이 얼마나 더 비어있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까지만 해도 한국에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약 구십칠 퍼센트 정도 이상이 이 명동을 찾아오는 걸로 알려졌는데 지금은 아예 그 관광객 발길이 또 끊겼기 때문에 이 상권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뒤로 바로 네이처 리퍼블릭 보이시죠? 그 대각선 맞은편에 걸어가는 와중에 보니까 바로 이 초입인데도 불구하고 세 군데가 나란히 비어 있습니다. 건물 전체를 다 한 임차인씩 쓰고 있었던 통건물인데 그것들이 다 지금 비어 있는데요. 여기 제이디 스포츠하고 그 옆에는 또 러쉬가 들어가 있었고요. 아, 한 군데도 지금 간판이 아예 떨어져 있는데 여기도 지금 현재 비어져 있고 어, 전에 라네즈 업체가 들어가 있던 곳으로 보여집니다. 아, 이렇게 건물이 아직 임차인들이 조금 남아서 버티고 있는 곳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다 통으로 빈 상태로 임대를 진행 중인 것으로 보여지는 것도 어, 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골목으로 또 가면서 한번 상권이 어떤지 설명드리고 또 현재가 어떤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동 중앙로로 지금 제가 계속 걸어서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요. 이 명동이 다른 타 상권들하고 비교했을 때 작년에 이제 코로나 십구가 발병되고 나서 초기에만 해도 다른 상권에 비해서 유동인구는 칠십육 퍼센트가 감소를 했고요. 매장 방문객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 예, 줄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이 상권에 큰 타격을 미쳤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작년 한 해 동안 지하철의 이 유동인구 자체도 이 명동역이 서울시 내에서도 오십팔 퍼센트가 급감할 정도로 가장 높은 급감률을 보였어요. 이게 얼만큼 이 관광객 상권이 코로나십구에 치명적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앙로에도 보면 제 뒤로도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 건너 하나의 업체들이 비어 있습니다. 사실은 아 이게 중앙로는 그래도 그나마 다른 이면보다는 좀 버티고 있는 거라고 생각은 되지만 정말로 이렇게 와서 직접 느껴보니까요, 제가 한두 달 전에 왔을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때보다도 더 휑한 느낌? 그리고 더 비어있는 느낌이 강하게 들고요. 정말 공실률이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도 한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런 데들도 보시면 코너에 있던 자리들도 전부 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이제 눈에 띄는 게 이렇게 공실률이 높아지다 보니까 권리금이 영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없는 거죠. 네, 그 정도 수준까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임대가 새롭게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들이 눈에 띄고요. 또 상권의 레벨을 볼 때 화장품 매장들이 있는 상권을 최고 단계의 레벨로 저희가 보는데, 지금 보면 대부분 이제 화장품 매장들이 다 하나 건너 하나씩 비어 있습니다. 아, 네, 일반적인 의류 매장이나 뭐 이런 판매점들보다도 특히 유독 화장품 매장들이 많이 비어 있는데요. 이번에는 중앙로가 아니라 이면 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이면에 들어와서 골목을 걷고 있는데요. 이 중앙로 바로 이면인데도 불구하고 한 길이 다 비어 있습니다. 계속 자료 화면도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는데 아, 너무 다 비어 있어서 뭐라고 <laughs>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길 하나가 다 공실일 정도로 어, 이렇게 또 체감되는 거는 앞서 말씀드린 이제 공실률보다도 오십 퍼센트보다도 더 넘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무겁네요. 그리고 이게 명동은 아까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린 것처럼 평당 십억 원 이상을 호가하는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이 중앙로 기준으로 해서도요. 그 이면부도 사실은 평당 삼, 사억 이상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공실이 높다 보니까 매물도 심심치 않게 나오고요. 기존에 평당 삼, 사억대에 났던 매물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낮춘 가격으로 급매물로 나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많이 떨어졌음에도 중요한 거는 전체 비어있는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지금 상황 보시면 고개만 돌리면 다 공실이어서 아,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렵네요. 그리고 지금 또 하나의 문제점은 이제 정부에서는 공시지가를 현실화하겠다, 이제 시세를 최대한 반영을 하겠다라고 하는데요. 특히 명동 같은 경우는 워낙 공시지가나 시세가 높기 때문에 공시지가가 계속 상승을 하게 되면 기존의 건물을 보유하신 분들에 대한 보유세도 많은 상승이 되고요. 또 이게 결국에는 임차인들의 월세 부담, 월세가 인하될 수가 없고 월세가 자꾸 인상이 될 수밖에 없는, 기존에 남아있으신 임차인분들한테도 그렇고 새로 입점을 하려고 검토하시는 분들에도 그렇고 세 부담이 결국에는 월세도 부담이 되기 때문에 서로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명동의 역부터 이제 을지로 입구역까지 내려왔는데요. 이 을지로 입구역 근처에 오면 이제 맥도날드랑 이제 하동관 있는 그 길입니다. 근데 확실히 이쪽 라인은 화장품이나 어떤 의류 같은 판매점보다는 뭐 식음료나 이제 음식점들 이런 많은 임차업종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은 아무래도 을지로 입구역 쪽 위로 을지로가 업무 중심 시설들이 개발이 많이 되었고 또 거기에 상주하는 고정 인구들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을 이제 상대하는 먹자 상권은 그래도 살아남아 있는 것 같고요. 확실히 저희가 쭉 걸어다니면서 느낀 느낌은 이제 명동역이 있는 이 중간을 나눈다면 남쪽과 북쪽에 확실히 좀 다른 분위기를 느껴지기는 하고요. 그나마 여기는 공실은 크게 눈에 띄지는 않는 느낌이어서 아무래도 이제 을지로 쪽에 접한 고정 배후 수요에 따른 이제 임차 운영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래도 이제 화장품이나 의류샵 이런 판매점들이 집중적으로 몰려있는 명동역 일대가 훨씬 더 공실률이 심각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을지로 입구역까지 걸어와가지고요, 클로징을 찍고 있는데요. 저희가 몇 달 전에 왔을 때보다도 공실률이 더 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이게 코로나 백신 접종이 지금 이뤄지고 있지만 많은 변수들로 인해서 내수 경기의 활성화도 사실 전망이 불투명하고요. 특히 이렇게 관광에 포커스가 맞춰진 명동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백신 접종률이 높아야 해외여행이 재개가 될 텐데 그것 또한 불투명하기 때문에 상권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공실률들을 보면서 참 마음이 무겁지만 이 명동에서 지금 영업을 하시는 자영업자분들 꼭 힘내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현재 상황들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명동이 어떻게 나아질지 변화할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다시 한번 찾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트빌딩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